안녕하세요. 로종 대표 성락입니다. 저희가 로종 카페를 오픈한 지 한 어느덧 4달째가 되어 가더라고요. 그동안 저희가 뭐라고 <laughs> 저희 이 멀리에 있는 로종 카페까지 찾아와 주시고 신발과 옷에 대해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시고 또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는 사회 약자들을 위한 기부 이벤트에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. 그래서 저희도 그런 로종 마니아 분들을 위해, 이 고마운 분들을 위해 가을에 어울리는 신발 선물들을 좀 한가득 준비해 봤어요. 그래서 약 한 달간 이 방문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이 해당 기간 동안 로종에 방문해 주셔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드림 슈들도 뭐 신어보시고 언더마이카 옷들도 입어보시면서 즐기시다가 이벤트에도 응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응모 방법은요. 로종 카페를 오셔서 차나 커피를 주문해 주시는 고객님들 중에 로종 인스타 팔로우와 로종 유튜브 채널 구독을 인증해 주시면 그분들께는 커피나 차 한 잔당 응모권 한 장을 드립니다. 그거를 이렇게 잘 적어서 응모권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중복 응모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뭐 한 달 동안 매일 오셔도 되고 한 번에 오셔갖고 커피를 뭐 두 잔 드셨다 그럼 두 장 넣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중복 당첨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5등 선물을 당첨되신 분이 1등에 또 당첨되신다거나 이런 경우는 안 돼요. 그러니까 중복 응모만 가능하고 중복 당첨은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, 응모 기간은 2022년 9월 20일 화요일부터 2022년 10월 16일 일요일 저녁 7시 50분까지 되겠습니다. 당첨자 발표는요, 그날 바로 10월 16일 날 7시 50분에 인스타 라이브로 저희가 추첨하는 장면을 <laughs> 라이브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물이 나름 풍성하게 <laughs> 준비가 되었습니다. 7등은 로종과 언더마이카의 펑크 아카데미 수아 티셔츠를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등은 나이키 덩크로우 범고래 270mm 새 제품을 드리고요. 5등은 Fear of God 바스켓볼 부츠 270mm로 되어 있는데 사실 280mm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. 요거 새 제품 드릴 거고, 4등은 나이키 톰삭스 제너럴 퍼포스 슈 아카이브 옐로우 컬러죠. 요거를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사이즈로 새 제품을 구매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등은 나이키 덩크로우 미디엄 커리 원하는 사이즈의 새 제품을 저희가 구매해 드릴 거고, 2등은 에어조던 1 하이 다크 모카 이거 역시 원하는 사이즈의 새 제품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1등은 에어조던 1 로우 리버스 모카 원하는 사이즈의 새 제품을 저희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물은 10월 18일 화요일부터요. 저희가 준비가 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얼마 전에 그 한 고객님이 오셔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었어요. 여기가 되게 친절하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와봤습니다. 이렇게 웃으시면서 얘기를 하셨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. 좋게 또 봐주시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제 그분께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, 친절하다기보다는 저희가 고객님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. 그게 솔직한 말이에요. 뭐 저희가 뭐 그리 대단하다고 그 종로에 찾기도 힘든 그 뒷골목에 있는 카페를 굳이 찾아와서 이렇게 거기서 계속 앉아서 뭐 커피도 드시고 저희랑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하시는데, 사실 진짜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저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고객님들만 봐도 너무 반갑고 고마워요. 우리가 뭐라고 여기까지 와서 <laughs> 이렇게 또 와주시니까 너무 고마운 거야. 그래서 사실 뭐 친절하게 해드려야지 이런 것보다는 저희는 고객님을 진짜 좋아해요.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카페로 오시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뭐 와서 혼자 오니까 얘기할 사람 없을까 봐, 또 나는 뭐 멋있는 신발이 없으니까 들어가기 좀 그렇지 않을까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예, 저도 대부분 슬리퍼를 <laughs> 신고 있고요. 예, 멋있는 신발은 카페에 있으니까 카페에 오셔서 그런 신발들 잘 신어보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저희는 여러분들 얼굴 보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이야기 나누는 것도 너무 좋아하니까 우리 이벤트 기간 한 달 동안에 또 카페에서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오픈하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카페에서 봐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